네, 한잔입니다. 다이소에서 솔직히 제일 추천하는 화장품은 이제 리들샷 시리즈인데, 리들샷이 백, 삼백, 오백이 있다고 아마 들으셨을 텐데요. 이거는 그거를 제외한 리들샷 에스 오십 두 제품이랑 이제 기본적인 제품, 이제 에센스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EGF 펩타이드 글루타치온. 그래서 이 세 개는 에센스, 이 두 개는 앰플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시면은 이거는, 이건 이제 콜라겐. 예, 이거는 콜라겐인데요. 이건 이제 앰플이고, 네. 그리고 이제 콜라겐이 들어있기 때문에 탄력을 기반으로 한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예, 이런 스틱이 여섯 개. 여섯 개 들어있고요. 이게 이제 콜라겐. 그 다음에 프로시카. 프로시카. 프로시카는 이제 프로시카의 기반은 음, 이거는 맑고 편안하게, 그러니까 지친 피부를 위한 이제 진정. 네, 이건 진정 라인. 네, 진정 라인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네, 진정 라인. 진정에. 자, 그리고 이거는 EGF. 저번에 올린 것 같은데. 예, 이거는, 이거는 저번에 올렸던 것 같은데, 이거는 뭐라 써있냐. 어, 장벽을 케어해준다.
장벽 케어 에센스. 네. 피부의 장벽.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썩은 것 같아. 네. 아무튼 뭐 다 좋아요. 이 리들샷 시리즈는 뭐 안 좋은 게 없습니다. 예. 펩타이드. 펩타이드도 저번에 찍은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는 아 리프팅, 리프팅, 예, 리프팅. 예, 탄력 리프팅. 네. 탄력과 리프팅. 네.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제가 찍은 것 같아요. 이것도 여섯 개 들어있고요. 그다음 아, 가격은 다 삼천 원입니다. 다 삼천 원이고, 이거는 제가 처음 봐요. 처음 보는 건데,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인데, 글루타치온은 뭐 해줬냐? 미백. 예, 미백입니다. 미백. 미백. 글루타치온 미백. 이거는 색깔이 이쁘다. 예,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 이것도 셋, 넷, 다 여섯 개. 네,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에센스 두 개, 앰플 두 개. 에센스는 글루타치온 펩타이드 EGF, 그리고 앰플은 프로시카 콜라겐. 네, 이렇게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